민족을 위해 각 종단이 하나가 됐던 삼일운동 정신을 계승해서 통일운동을 이어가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한국복음주의협의회가 마련한 월례 발표에는 개신교와 천주교, 불교, 천도교, 원불교 등 다섯 개 종교 지도자들이 참석해 구십육 년 전 삼일운동 정신을 통일운동으로 연결해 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조혜진 기자입니다.
한국복음주의협의회가 삼일운동 정신을 통일운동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한 월례 발표회에서는 민족이 당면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각 종단의 차이를 넘어 하나가 됐던 연합정신에 주목했습니다. 천도교 박남수 교령은 당시 우리 국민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주류 종단이었던 천도교는 동학혁명 직후였던 터라 전국에 조직과 병력, 자금도 있었지만 당시 소수에 불과했던 개신교 등 타종단과 함께 만세운동을 이끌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 내가 내려놓는 일입니다. 국가를 찾는다는, 독립을 한다는 그 정신, 한 가지 정신입니다. 내를 비우는 일입니다. 이 비우는 일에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종교인들입니다.
특히 삼일운동 정신은 종교 지도자들의 희생 정신이기도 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발제한 정토회 법륜승려는 삼십삼 인의 민족 대표들은 독립선언문에 서명만 한 것이 아니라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르며 희생을 했기 때문에 민족 구성원들이 일 년 동안 독립을 외칠 수 있는 동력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각 종단이 종교의 경계를 넘어 연합하고 종교 지도자들부터 앞장서 희생을 감수했던 삼일운동 정신. 참석자들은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은 지금 바로 그 정신으로 통일운동에 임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함께 하였던 그러한 모습처럼 우리 역시 종교의 경계를 넘어서 함께 민족의 통일이라는 커다란 목표를 향해서 매진한다면.
그게 종교인들이 힘을 합쳐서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일어나는 것은 한국인의 그 영성의 뿌리에 그 하나가 되게 하는 그런 힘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다섯 개 교단의 종교 지도자들은 삼일운동이 일어났던 구십육 년 전의 연합정신을 살려 독립의 완성인 통일을 이루기 위해 함께 걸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조혜진입니다.